자, 이번에는 물질의 순환입니다. 물질은 생산자가 광합성을 통해서 유기물로 만들고 소비자가 소비를 하고요. 그리고 분해자가 다시 무기물로 분해를 해서 순환이 되게 됩니다. 이 중에서 유기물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탄소랑 질소가 어떻게 어, 유기물이 되고 순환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탄소의 순환입니다. 탄소는 어, 주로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의 형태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유기물로 만드는 것이 광합성이죠. 생산자가 광합성을 통해서 유기물로 만들어요. 그러면 이 만들어진 유기물 중에 일부는 생산자가 호흡을 통해서 다시 이산화탄소로 방출되게 되겠죠. 그리고 저장이 되어 있던 유기물은 소비자가 잡아먹게 됩니다. 네, 일 차 소비자가 먹고 일 차 소비자를 이 차 소비자가 먹고 하는 형태로 어, 먹이사슬을 통해서 이동을 하게 되고요. 아까 고사 낙엽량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떨어진 낙엽이라든가 말라 죽은 뭐 가지나 잎 등은 다시 분해자를 통해서 분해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소비자로 이동한 이 에너지 유기물들은 배설물을 통해서 혹은 동식물의 사체를 통해서 다시 분해자에게 전달이 되겠고요. 분해자도 얘네들을 분해하거나 그리고 자신들의 호흡을 통해서 이산화탄소로 배출하게 되면 다시 대기 중으로 돌아, 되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어, 이러한 동식물의 사체들 중에 일부는 오랜 시간 동안 땅에 묻혀 있어요. 그래서 열과 압력을 받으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화석 연료가 됩니다. 석유나 석탄이나 천연가스요. 그래서 이 석유, 석탄, 천연가스가 가지고 있는 이 탄소량이 굉장히 많죠. 그런데 인간이 여러 가지 산업활동을 하면서 이 화석 연료를 태워서 에너지로 만들어 쓰게 됩니다. 이 과정은 호흡이 아니라 연소라고 말하죠. 그래서 연소를 통해서 많은 양의 씨오투가 다시 대기로 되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 양이 좀 많아지면서 요즘에 무슨 일이 생기고 있죠? 지구 온난화가 생기는 거죠. 원래 대기 중에 있어야 이산화탄소 양보다 많은 양이 지금 존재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번에는 질소의 순환입니다. 질소도 대기 중에 기체의 형태로 존재하고 있지요. 그런데 탄소와 좀 다른 점, 이산화탄소랑 다른 점은 질소는 질소 원자 두 개가 이렇게 삼중 결합을 하고 있습니다. 어, 무척 안정적인 형태죠. 그래서 질소는 다른 물질과 쉽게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의 과자 봉지에 질소가 들어있는 거거든요.
따라서 생산자는 대기 중에 있는 질소를 질소의 형태로 직접 이용해가지고 동화작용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네, 그러면 이 생산자가 이 질소를 이용하려면 암모늄 이온이나 질산 이온의 형태로 전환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과정을 도와주는 세균들이 있습니다. 자, 그 과정을 뭐 보도록 할게요. 일단 암모늄 이온으로 만드는 형태. 공기 중에 있는 질소를 암모늄 이온으로 만드는 거는 질소 고정세균이라고 하는 애들이 도와줍니다. 이 질소 고정세균에는 뿌리옥 박테리아나 아조토박터 같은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질소 고정세균이라고 하는 하나의 종이 있는 게 아니라 이 질소 고정을 도와주는 세균의 무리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개체군들이 있어요. 그래서 암모늄 이온으로 만들면 이거를 생산자가 질소 동화 작용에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질산 이온의 형태로 이용을 하는 건데, 질산 이온이 만들어지는 과정은 공중방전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음, 질산 이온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공중방전이라고 하는 거는 어, 번개가 친다거나 해가지고 한 번에 많은 양의 에너지가 이 공기 중에 있는 질소에 작용을 하게 되면 얘네들이 순간 결합이 끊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질소가 공기 중에 산소랑 만나면서 질산 이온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질산 이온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질소 고정세균이 만들어 놓은 암모늄 이온을 질화세균이라고 하는 세균들이 질산 이온으로 전환시켜 줍니다. 이거를 질화작용이라고도 해요. 질화작용. 네. 질화작용을 통해서 만들어진 질산이온을 생산자가 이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유기물은 소비자가 잡아먹어서 이용하게 되고요. 그래서 만들어지는 배설물과 동식물의 사체 아니면 고사되어 떨어지는 낙엽 뭐 이런 것들은 분해자가 다시 이렇게 암모늄 이온으로 분해를 하면 이걸 또 생산자가 이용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질소가 순환되기도 하고요. 일부의 질소는 다시 공기 중으로 되돌아가기도 합니다. 질산 이온을 다시 질소로 분해해주는 역할을 하는 세균도 있어요. 이것을 탈질소 세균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 탈질소 세균을 통해서 질산 이온이 다시 대기 중에 질소로 되돌아가게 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이 전체적인 그림하고 질소 고정세균, 질화세균, 탈질소세균의 역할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